어리석은 판사. 마고 제마크 그림, 하브 제마크 글, 장미란 옮김, 시공주니어, 네버랜드 세계 걸작 그림책 154번. 데이비드와 세너를 위하여. 첫 번째 죄수입니다. 공정하게 심판을 받으리라. 판사님, 제발 살려주세요. 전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런 것도 죄가 되나요? 본대로 말한 것뿐이에요. 무시무시한 괴물이 오고 있어요. 날마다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어요. 험상궂은 눈을 부라리고 다니고요. 꼬리털이 복슬복슬해요. 아, 판사님, 이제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당장 감옥에 쳐넣어라. 두 번째 죄수로구나. 무슨 죄를 지었느냐? 판사님, 제발 살려주세요. 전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런 것도 죄가 되나요? 본대로 말한 것뿐이에요. 무시무시한 괴물이 오고 있어요. 날마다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어요. 험상궂은 눈을 부라리고 다니고요. 꼬리털이 북슬북슬해요. 길고 뾰족한 발톱이 나 있고요. 잡아먹을 듯이 입을 쩍쩍 벌려요. 판사님, 이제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머리가 이상한 게 틀림없다. 당장 감옥에 가두어라. 세 번째 죄수로구나. 척 봐도 악당이로군. 판사님, 제발 살려주세요. 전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런 것도 죄가 되나요? 본대로 말한 것뿐이에요. 무시무시한 괴물이 오고 있어요. 날마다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어요. 험상궂은 눈을 부라리고 다니고요. 꼬리털이 북슬북슬해요. 길고 뾰족한 발톱이 나 있고요. 잡아먹을 듯이 입을 쩍쩍 벌려요. 으르렁 그르렁 소리를 내고요. 돌멩이도 우두두 우두두 씹어먹어요. 판사님, 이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당장 감옥에 가두고 열쇠를 버리거라. 감히 나를 속이려 들다니. 네 번째 죄수로구나. 처음 만나는 건가? 판사님, 제발 살려주세요. 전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런 것도 죄가 되나요? 본대로 말한 것뿐이에요. 무시무시한 괴물이 오고 있어요. 날마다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어요. 험상궂은 눈을 부라리고 다니고요. 꼬리털이 북슬북슬해요. 길고 뾰족한 발톱이 나 있고요. 잡아먹을 듯이 입을 쩍쩍 벌려요. 으르렁 그르렁 소리를 내고요. 돌멩이도 우두두 우두두 씹어 먹어요. 커다란 날개가 달렸고요. 못된 짓을 마구 저지르고 다닌답니다. 아, 판사님, 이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저 바보 멍청이를 당장 끌고 나가라. 옴짝달싹 못하게 가둬라. 아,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재수로구나. 빨리 사실대로 털어놓아라. 판사님, 제발 살려주세요. 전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런 것도 죄가 되나요? 본대로 말한 것뿐이에요. 무시무시한 괴물이 오고 있어요. 날마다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어요. 험상궂은 눈을 부라리고 다니고요. 꼬리털이 북슬북슬해요. 길고 뾰족한 발톱이 나 있고요. 잡아먹을 듯이 입을 쩍쩍 벌려요. 으르렁 그르렁 소리를 내고요. 돌멩이도 우두두 우두두 씹어 먹어요. 커다란 날개가 달렸고요. 못된 짓을 마구 저지르고 다닌답니다. 화르르 화르르 불도 내품어요. 이름 없는 괴물이 말이에요. 아우, 판사님, 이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짓말쟁이, 머저리 멍텅구리 얼간이! 당장 감옥에 쳐넣어라!